이천이십삼 싼타페 구월 이십이일 연식 변경 이천이십삼 싼타페가 새로 출시되었습니다. 안전기능이 모든 trim에 기본 적용되고 가격이 인상되었으며 프레스티지 초이스 trim이 추가되었습니다. 최근 현대 및 기아 자동차는 연식 변경 차량을 출시하며 가격을 인상하고 있습니다. 차량 출고가 늦어지면서 연식 변경 전에 계약을 했어도 인상된 가격으로 차량을 인도받아야 하여 아쉬운 부분입니다. 차량 구입 계획이 있다면 최대한 서둘러 계약하는 것이 좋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싼타페 최하위 Exclusive trim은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적용 시 삼천이백오십이만 원, 프레스티지 트림 삼천사백칠십팔만 원, 프레스티지 초이스 트림 삼천육백육십칠만 원, 캘리그래피 트림 사천칠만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trim별로 적용되는 기능을 살펴보았을 때 프레스티지 초이스 trim이 적당한 가격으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 가장 만족스러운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싼타페 프레스티지 초이스 트림 외관은 이중 접합 차음 유리, puddle lamp, 블랙 유광 필라 garnish가 추가 적용된다. 이중 접합 차음 유리는 두 겹의 유리 사이에 소음을 흡수하는 전용 차음 필름을 삽입하여 엔진 투과음 및 외부 소음이 실내에 유입되는 것을 감소시켜 탑승자의 운전 쾌적성을 향상시킵니다. 프레스티지 trim은 전면 유리창에만 적용되지만 프레스티지 초이스 trim을 선택할 경우 일 열 및 이 열 도어에도 이중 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됩니다. 이중 접합 차음 유리가 전체 유리에 적용되는 것은 제네시스 차량과 동일하여 제네시스 수준의 정숙한 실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웃사이드 미러 하단의 바닥을 비추는 puddle lamp를 장착하여 야간 승하차 시 운전자의 시야 확보에 도움이 됩니다. 지하 주차장 또는 야간에 차량에 탑승하거나 하차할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으로 어두운 상황에서도 주변 환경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위 Exclusive 프레스티지 trim은 사 점 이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가 적용되며 프레스티지 초이스 트림 선택 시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로 변경 적용됩니다. 사 점 이 인치 클러스터는 좌측의 알피엠 및 기름량이, 우측의 속도 및 엔진 온도가 아날로그 방식으로 표시됩니다. 가운데 사 점 이 인치 엘시디 창에는 차량의 상태 및 정보가 표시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는 대화면 엘시디 창이 적용되어 차량 상태 및 주행 정보가 화면에 모두 표시됩니다. 사 점 이 인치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는 기능상의 차이는 없으나 세련된 이미지의 클러스터를 통해 운전자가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장점입니다. 최하위 Exclusive 트림 시트는 운전석 이외의 lumbar support가 적용되어 허리 지지대를 앞뒤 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트림 시트는 운전석 및 동승석 팔 웨이 전동 시트가 추가 적용되어 운전석 좌하단에 위치한 조작부로 팔 방향으로 조절 기능을 전동 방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초이스 트림 시트는 운전석 사 웨이 lumbar support, 운전석 전동식 쿠션 익스텐션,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이 추가 적용됩니다. 사 웨이 lumbar support는 사방향으로 허리 지지대를 조절하며 운전자의 허벅지 길이에 맞게 시트 하단부를 조절하는 쿠션 익스텐션이 적용됩니다. 시트 관련 기능은 운전석의 시트 포지션을 조정하여 운전자의 체형에 맞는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기능으로 상위 트림을 선택할수록 다양한 기능이 추가 적용됩니다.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은 운전자가 설정한 자세를 두 개까지 기억하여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주 운전자가 두 명이라면 각자의 신체 조건에 맞는 시트, 스티어링 휠의 위치를 등록하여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초이스 트림 편의 기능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디지털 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추가 적용됩니다. 운전자 전면 유리창의 계기판 및 내비게이션의 주요 정보를 표시하여 운전자의 시선을 분산시키지 않고 정보를 제공하는 편의 장치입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을 사용하여 주행 시 기능의 작동 여부 및 차량 주변 상황을 시선 분산 없이 쉽게 파악할 수 있어 최근 들어 그 중요성이 높아지는 편의 기능입니다. 차량 키가 없는 상황에서 디지털 키로 도어 잠금, 잠금 해제 및 시동을 거는 것이 가능하며 필요한 경우 가족 또는 지인에게 디지털 키를 공유하여 차량의 도어 잠금, 잠금 해제 및 시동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은 별도의 케이블 없이 무선으로 충전이 가능하고 스마트폰 방치 시 알림 기능으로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이백이십 볼트의 전기를 출력할 수 있는 차량용 인버터로 전자제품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차량 내부에서 노트북 등 다양한 전자기기 사용이 가능해지며 캠핑과 같은 레저 활동 시에도 큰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프레스티지 트림보다 한 단계 위의 최상위 캘리그래피 트림은 사천칠만 원으로 프레스티지 초이스 트림보다 삼백사십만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외관의 캘리그래피 전용 디자인, 내장의 인조 가죽 및 스웨이드 내장재 및 ambient mood lamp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또한 시트의 퀼팅 나파 가죽 시트 및 이 열 원터치 폴딩, 리모트 폴딩 기능이 적용되어 이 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편의 기능으로 surround view 모니터 및 후측방 모니터가 추가 적용되어 주차 및 차로 변경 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캘리그래피 트림에 적용되는 부분은 디자인적인 측면이 많기 때문에 가성비를 고려하면 추천하지 않는 트림입니다. 프레스티지 초이스 트림 선택 후 다양한 옵션을 통해 캘리그래피 트림에 적용되는 내장재 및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이, 디자인 플러스 삼은 운전자의 취향에 따라 추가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만 위의 옵션이 필요 없는 운전자라면 추가하지 않아도 무방한 옵션입니다.
프레스티지 초이스 트림은 삼천육백육십칠만 원으로 옵션 추가 없이도 현대 자동차의 다양한 첨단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별도 옵션을 추가하지 않더라도 운전자의 만족도가 높은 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육 인승 옵션은 추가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육 인승 옵션은 칠십오만 원으로 삼 열 에어컨 및 스마트 원터치 walk-in 기능이 추가됩니다. 육 인승은 이 열이 독립 시트로 reclining 기능이 적용되기 때문에 오 인승 및 칠 인승에 비해 이 열 탑승자의 승차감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 열의 자녀가 탑승한다면 승차감 향상에 큰 도움이 되는 육 인승 옵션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삼 싼타페 구입은 프레스티지 초이스 트림 선택 후 육 인승 옵션을 추가하여 삼천칠백사십이만 원에 구입하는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